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천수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장에 따라서는 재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영상 8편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21세기 주역점이라고 엔터하시면 예습영상 관련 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라타로TV에서는 비전적천수 서점 반품분을 65,000원에 특매하고 있습니다. 서점 반품분이라 하지만 깨끗한 책입니다. 라타로로 직접 전화하시면 65,000원에 비전적천수 매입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을유의 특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천간 을목에서 지지 유금을 보면 12운성으로 절입니다. 을목이 날카로운 유금을 보면 당연히 절이 됩니다. 그래서 유금 안에는 신이라는 지장간이 들어있어서 암명충하고 바로 절의 모습이 암명충할 때 나타납니다. 유금 안에 있는 경금은 또 경금이 을과 암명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혼재되어 있는 모습, 좋은 일 나쁜 일도 혼재되어 있는 모습이 을유입니다. 그러니까 늘 을유는 긴장하는 형태, 칼을 들고 있는 모습, 무엇을 자르고 정리하는 모습을 갖는 직업을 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살생대권업을 택하든지 아니면 일반 회사라면 감사, 정보, 조사 같은 걸 택하든지 시장조사, 분석 같은 것도 을유한테는 맞습니다. 그도 저도 할 수 없으면 칼 들고 발골살을 하든지 삼겹살을 썰든지 횟집에서 회라도 썰어야 합니다. 그러면 을유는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을유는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것은 을에서 유를 보면 절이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쉬려고 한다는 거죠. 다른 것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돈을 모았을 때는 부동산 같은 거 사시고 쉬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면 무엇이라도 일을 해야 합니다. 그만두기 쉬운 것이 바로 을유입니다. 그러다 보니 을유는 엉뚱한 짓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을유는 엉뚱한 짓을, 구추방해가 있어서 엉뚱한 짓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일간이 을목일 때 무토 같은 게 있으면 자꾸 재물을 추구하려 합니다. 남자면 여자를 보려 하고 여자면 여명이라면 재물을 추구하려 합니다. 그래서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을유로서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천간이 약하기 때문에 차분차분 매일 들어오는 돈, 매달 들어오는 돈을 추구하지 않고 일확천금을 추구하다 보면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을유는 능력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손재주가 좋은 사람도 많습니다. 칼을 잘 다룹니다. 간호사, 요리사, 발골사, 횟집, 주방장, 흉부외과 의사, 을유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을유는 또한 팔랑귀, 귀가 얇은 사람도 많습니다. 신경이 예민하고 다이어트 체질이기도 하고 살을 찔 수 없는 처지인 사람도 많습니다. 아내는 단단하지만 바깥으로는 부드러운 채 하려니까 힘들어서 예민하고 상처가 많은 사람도 많습니다. 이 을유의 특징은 133페이지 정도 전후에 있는 비전적천수 책을 꼼꼼하게 보시기 바랍니다.